상주시의 곶감 산업 활성화를 위해 상주시의회 성성호 의원은 5분 자유발언을 통해 고품질 곶감 생산 촉구 및 지원 개선 방안을 제언했습니다.
공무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
주요 내용으로는 곶감 농가를 위한 작목반별 맞춤형 공동 건조시설 및 저온 창고시설 도입, 곶감의 가공기술 및 기반시설 지원책 도입, 곶감 산업 활성화를 위한 단기, 중장기 추진 방안 마련 등입니다.
존경하는 시민 여러분, 오늘 저는 고품질 곶감 생산 및 지원 개선 방안 촉구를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상주 곶감은 대한민국 대표 특산품입니다.
성성호 의원은 곶감 산업 활성화로 곶감 농가의 소득 증가에 기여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
또한 2024년도 기준 상주시 곶감 생산 첫 번째, 곶감 농가를 위한 개별 또는 작목반별 맞춤형 공동건조시설 및 저온창고시설 도입입니다. 두 번째, 곶감의 가공기술 및 기반시설 지원책 도입입니다. 세 번째, 곶감 산업 활성화를 위한 단기, 중장기 추진 방안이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감나무 수고 낮추기 지원 사업 및 감건조장 시설 개선 사업 도입입니다. 6차 산업 연계를 통하여 감과 문화, 관광을 접목한 산업을 육성하고 곶감 농가의 소규모 단위의 가공품 생산, 유통 판매 등을 활성화하여 곶감 농가의 소득 향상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반을 구축하고 지원 체계를 구체적으로 마련해 주실 것을 집행부에 당부드립니다.